대변인실보도 논평 육백십.
누가 아빠예요? 누가 아빠예요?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고 거국중립내각 구성하라.
<laughs>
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헌법재판소 재판관 전원 일치 의견으로 내란 반란 외환 수괴 윤석열이 파면됐다.
이, 이, 이 옆에 있는 친구는 누구예요? 선생님, 그래요. 알겠어요. 자, 아버님께 먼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을 선포한 때로부터 백이십삼 일 만, 십이월 십사일 탄핵 소추안이 접수된 때로부터 백십이 일 만이다.
자, 일어나 주십시오. 네, 가족분들 함께 오신 겁니까? 같이 자, 아내분은 어디 계십니까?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헌재는 비상계엄 선포의 실체적 요건과 절차적 요건이 모두 위배됐다고 짚으면서 비상계엄 선포, 계엄 포고령 일 호, 군경을 동원한 국회 방해, 영장 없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압수수색, 정치인, 법조인 등 체포 지시 등 다섯 가지 사유에 대해 모두 위헌, 위법의 중대성이 크고 파면 사유로
네. 네, 네. 다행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실수한 적이 있어가지고. 자, 좋습니다. 자, 마지막 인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집회에 아이들과 가끔씩 오신 거 제가 봤습니다. 네. 자, 일단 어디서 온 누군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온 누굽니까?
경북 김천에서 온 편효진이라고 합니다.
정당화할 수 있다고 봤다. 이어서 국가긴급권 남용의 역사를 재현하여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고 사회, 경제,
우리 시민들과 마음 열어주십시오.
제가 최근에 그 김천에서 그 재보궐이 있었는데 졌습니다.
정치, 외교 전 분야의 혼란을 야기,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대한국민의 신임을 중대하게 배반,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것으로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반 행위에 해당한다고 지적했다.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오늘 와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많이 풀렸어요. 아, 그리고 제가 다시 좀 마이크 받으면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작년 시월에 애기들이랑 처음 와서 용돈 받아가가지고요.
지극히 상식적인 판결이며 민심이 이룩한 위대한 승리다. 파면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십일월에 다시 와가지고 그 용돈 모금함에 넣었어요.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고 내란 반란 무리들을 법리에 따라 철저히 단죄해야 한다.
그러면서 이제 저희 이제 여기 둘째가 무찔러 달라고 편지를 썼었는데 정말 무찔러 주셔서 여기 계시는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면 직후 윤석열 측은 숲 대신 나무만 본 결정이라며 심판 과정의 불공정성을 지껄였다. 한 윤석열 극렬 지지자가 헌재 판결 후 둔기로 경찰버스를 파손하며 난동을 부렸고, 사이비 목사 전광훈이 국민저항권,
정말 감사합니다.
이러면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국민혁명을 운운하며 내일 삼천만 명 모이자고 선동하는 등 극우 반동폭도들의 폭동 준비도 심상치 않다.
둘째 어디 있습니까? 둘째. 자, 둘째 나와보겠습니다. 자, 제 기억났습니다. 이렇게 된 사연입니다. 자, 작년에 이렇게 가족들이 집회에 오니까 어르신들이 귀엽다고 용돈을 쥐어주셨어요.
내란 수괴 권한대행 한덕수는 다음 정부 차질 없이 출범하도록 선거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떠들었지만 내란 주범이 하는 말을 과연 믿을 수 있겠는가?
근데 그 용돈을 봉투에 담아가지고서 저희 촛불행동에 그대로 다시 후원을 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그 용돈을 후원한 주인공이 이 둘째예요.
당장 윤석열이 관저에 제때 나올지부터 불안한 상황이다. 윤석열이 파면됐다고 안일 해이해지지 말아야 한다.
자, 일단 둘째에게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내란 공범 잔당속을 윤석열 내각부터 총사퇴시키고 초당적이며 정파적이지 않은 여야 동수 국무위원으로 거국 중립내각을 투명하고 신속하게 구성해 내란 정국을 돌파해 나가야 한다.
자, 우리 둘째 몇 살이에요? 몇 살이야? 자, 이렇게 왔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 아줌마, 아저씨들이 용돈 줬는데 그 용돈 우리 촛불행동에 다시 후원해가지고서 나쁜 아저씨 끌어내린 거 알고 있어요?
내란 수괴를 탈옥시킨 검찰과 법원에도 책임을 물어야 한다.
그렇지, 확인 받았습니다. 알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내전은 죽기 직전에 내란 반란무리들의 유일한 살길이고 한국전은 삼 차 세계대전, 동아시아전의 필사적인 제국주의 세력의 최고 노림수라는 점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자, 우리 어른들한테, 우리 촛불 시민 어른들한테 한 말씀 부탁해요. 저거예요. 저거 카메라 보고. 너무 떨지 않아도 돼요. 자, 자, 이걸로 박수 주십시오!
윤석열과 김건희, 김용현, 노상원 등 내란 수괴급, 내란 기획자들은 시월 무인기 평양 공격 등 대조선 국지전을 획책했고 십이삼 비상계엄 후 백령도 작전 등 자작무력극을 준비했다.
좋습니다. 정말 이런 거 잘하지 않았습니까?
공개된 노상원 수첩이 그 단적인 증거다.
자, 인사값 확실해야 됩니다.
퍼지데이라는 작전명까지 나왔다는 사실을 상기해야 한다.
우리 앞에 어르신한테 저희도 받았습니다. 저희값 인사값 사람 살인 만드는 것으로 돌려줍시다.
한편 윤석열이 미 제국주의의 파시스트 꼭두각시라는 것은 이미 드러난 사실이다. 쿠데타의 진짜 배후 미 제국주의가 대조선 침략 연습을 사상 최대 규모로 벌이며 국지전 한국전을 위험천만하게 도발하는 것은 내란 반란 무리들의 준동과 궤를 같이 한다.
병길인 겁니다. 윤석열 하나 끌어들이자고 투쟁 시작한 거 아닙니다. 저 맞지 않습니까? 우리 원한이 승리를 발판 삼아서 다음 승리도 함께 봅시다!
오직 죽을 길만 남은 내란 파쇼 반동무리와 한국전을 통한 삼 차 세계대전 본격화를 전략으로 하는 제국주의 후손 세력이 윤석열 파면 선고의 내전 한국전 도발을 중단할 리 없다.
우리 건강, 이 촛불의 고향에서 외쳤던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자, 촛불이 라고 하면 인사로 화답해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촛불이!
단결하고 각성하고 내란 정국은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
그게 촛불이! 촛불이!
각성하고 단결한 우리 민중은 내란 반란무리를 철저히 징벌 청산하고 민중 중심의 새 세상을 반드시 열어나갈 것이다.
촛불이! 촛불이! 촛불이다, 촛불이다! 괜찮은 후배들이 못 열어줍니다. 괜찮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서울시청 촛불행동 집회 현장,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
네, 여러분 자, 여러분 피켓 한번 보십시오. 피켓 구.